자, 문제 보자. 곡선 y는 x제곱 더하기 일분의 x와 y축 및 직선 y는 a 곱하기 x 마이너스 이로 둘러싸인 영역을 a, 그리고 곡선하고 두 직선 어, x equal 이하고 y는 a 곱하기 x 마이너스 이로 둘러싸인 영역을 b. 그랬을 때 요 a라는 영역과 b라는 영역의 면적이 같답니다. 자, 그럼 이거 어떻게 접근해야 되냐면 a 영역에서는 직선이 위에 있어요. 그지? 근데 b 영역에서는 곡선이 위에 있어. 때문에 내가 요 녀석부터 이 교점까지 접근할 때는 얘에서 얘를 뺄 거야. 그지? B에서는 요 곡선에서 직선을 빼서 접근을 해야겠지. 그렇기 때문에 얘를 갖다가 영에서 이까지 그대로 접근하면 이 정확하게 요 교점 기준으로 해서 얘랑 얘가 면적이 같다라고 했잖아. 근데 그 부호가 어떻게 될까? 반대가 나오겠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아이디어로 갈 거냐면 얘를 영에서 이까지 x제곱 더하기 일분의 x 빼기 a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요거를 그대로 절대값을 씌우지 않고 적분해버리면 뭐가 될 것이다? 영이 될 거라는 걸 이용해 먹자라는 얘기야. 이해됐니? 왜냐면 교점을 기준으로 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 여기 예를 들어 교점을 만약에 뭐 k라고 하자. 그럼 영부터 k까지는 어떻게 돼? 얘에서 얘를 빼야 되잖아. 그지? 그게 a죠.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러니까 이걸 한번 써줄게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 a라고 하는 거는 영부터 k까지 a에 x 마이너스 이 곱한 거에서 x제곱 더하기 일분의 x 어, dx야. 그지? 자, 그리고 b라고 하는 놈은 어, k부터 이까지 x제곱 더하기 일분의 x에서 마이너스 a의 x 마이너스 이 어, dx 이렇게 된 거여서. 근데 이 a하고 b가 같다고 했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a하고 b를 빼게 되면은, 자, 얘는 integral 영에서 k까지 요만큼을 우리 그냥 어, 뭐 gx라고 합시다. gx. 그럼 얘는 gx 마이너스에 k부터 이까지 마이너스 gx죠. 그지? 그래서 이게 뭐가 되는 거냐? 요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가서 플러스가 되잖아. 그럼 이제 정적분의 성질에 의해서 영에서 이까지 gx dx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얘가 같다고 했으니까 이래서 영이 된다 이 말이에요. 자세하게 풀어서 해석을 하시자면. 자, 그러면 이제 요걸 갖다가 계산을 해봅시다. 자, 우리 정적분을 할 건데, 자, 요 친구는 지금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요 녀석 분모를 미분한 게 이엑스잖아. 근데 여기 x가 있으니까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여기에 이가 있다고 생각해주고 앞에다가 뭘 하나 곱해줘?
이분의 일을 하나 이렇게 곱해주면, 그지? 되고 뒤에 거는 그냥 다항함수 정적분 해주면 되고. 그래서 이건 뭐가 되냐면 이분의 일에 ln의 절대값 x제곱 플러스 일, 양수니까 뭐 절대값 안 붙여도 크게 상관은 없어. 그리고 요, 요 녀석은 풀지 말고 그냥 전체 통째로 합시다. 이분의 a x 마이너스 이 전체 제곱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지? 그래서 얘가 이제 뭐야? 이하고 영 집어넣으면 되겠네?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이를 집어넣어주면 ln 얼마냐? 이분의 일 ln 오. 그리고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영이죠. 자, 마이너스 여기다가 영 집어넣으면 ln 일 나오니까 영 되고, 여기 영 집어넣으면은 이게 사가 되니까 마이너스 이에이. 그러니까 플러스 얼마? 이에이가 되겠네. 그지? 그래서 요게 지금 얼마가 됐다? 영이 됐다는 얘기야. 따라서 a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사분의 일 ln 오가 된다는 걸 알 수 있다. 이해되니?